붉은 산, 어떤 의사의 수기. 그것은 여가 만주를 여행할 때 일이었다. 만주의 풍속도 좀 살필 겸 아직껏 문명의 세례를 받지 못한 그들 사이에 퍼져 있는 병을 좀 조사할 겸해서 일년의 기한을 예산하여 가지고 만주를 시시콜콜이 다 돌아온 적이 있었다. 그때 아무개촌이라 하는 조그만 촌에서 본 일을 여기에 적고자 한다. 아무개촌은 조선 사람 소작인만 사는 한 20여 호 되는 작은 촌이었다. 사면을 둘러보아도 한 개의 산도 볼 수가 없는 광막한 만주 벌판 가운데 놓여있는 이름도 없는 작은 촌이었다. 몽고 사람 종자를 하나를 데리고 노새를 타고 만주의 농촌을 돌아다니던 여가 그 아무개촌에 이른 때는 가을도 다 가고 어느덧 광포한 북극의 겨울이 만주를 찾아온 때였다. 만주의 어느 곳이나 조선 사람이 없는 곳은 없지만 이러한 오지에서 한 동네가 죄 조선 사람으로만 되어 있는 곳을 만나니 반가웠다. 더구나 그 동네는 비록 모두가 만주국인의 소작인이라 하나 사람들이 비교적 온량하고 정직하여 장성한 이들은 그래도 모두 천자문 한 권쯤은 읽은 사람이었다. 살풍경한 만주 그 가운데서 살풍경한 살림을 하는 만주국인이며 조선 사람의 동네를 근 1년이나 돌아다니다가 비교적 평화스런 이런 동네를 만나면 그것이 비록 외국인의 동네라 하여도 반갑겠거늘 하물며 우리 같은 동족이매랴. 여는 그 동네에서 한 10여일 이상을 일없이 매일 호별 방문을 하며 그들과 이야기로 날을 보내며 오래간만에 맛보는 평화적 기분을 향락하고 있었다. 삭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정이코라는 인물을 본 것이 여기서이다. 이코라는 인물의 고향이 어디인지는 아무개촌에서 아무도 몰랐다. 사투리로 보아서 경기 사투리인 듯하지만 빠른 말로 제재거리는 때에는 영남 사투리가 뵐 때도 있고 싸움이라도 할 때는 서북 사투리가 보일 때도 있었다. 쉬운 일본말도 알고 한문 글자도 좀 알고 중국말은 물론 꽤 하고 쉬운 러시아 말도 할 줄 아는 점 등 이곳저곳 숱하게 주워먹은 것은 짐작이 가지만 그의 경력을 똑똑히 아는 사람은 없었다. 그는 여가 아무개촌에 가기 1년 전쯤 빈손으로 이웃이라도 오듯 후닥닥 아무개촌에 나타났다 한다. 생김생김으로 보아서 얼굴이 쥐와 같고 날카로운 이빨이 있으며 눈에는 교활함과 독한 기운이 늘 나타나 있으며 발룩한 코에는 코털이 밖으로까지 보이도록 길게 났고 몸집은 작으나 민첩하게 되었고 나이는 25에서 40까지 임의로 볼 수 있으며 그 몸이나 얼굴 생김이 어디로 보든 남에게 미움을 사고 근접치 못할 놈이라는 느낌을 갖게 한다. 그의 장기는 투전이 일수며 싸움 잘하고 트집 잘 잡고 칼부림 잘하고 색시에게 덤벼들기 잘하는 것이라 한다.
생김생김이 벌써 남에게 미움을 사게 되었고 거기다 하는 행동조차 변변치 못한 일만이라 아무개촌에서도 아무도 그를 대척하는 사람이 없었다. 사람들은 모두 그를 피하였다. 집이 없는 그였으나 네 집에 잠이라도 자러 가면 그 집 주인은 두말 없이 다른 방으로 피하고 이부자리를 준비하여 주곤 하였다. 그러면 그는 이튿날 해가 낮이 되도록 실컷 잔 뒤에 마치 제 집에서 일어나듯 늦지기 일어나서 조반을 청하여 먹고는 한마디의 사례도 없이 나가버린다. 그리고 만약 누구든 그의 이 청구에 응하지 않으면 그는 그것을 트집으로 싸움을 시작하고 싸움을 하면 반드시 칼부림을 하였다. 동네의 처녀들이며 젊은 여인들은 이코가 이 동네에 들어온 뒤부터는 마음 놓고 나다니지를 못하였다. 철없이 나갔다가 봉변을 당한 사람도 몇이 있었다. 삭 이 별명은 누가 지었는지 모르지만 아무개촌에서는 이코를 이코라 부르지 않고 삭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살기니 집에서 묵었나? 김서방네 집에서 다른 봉변은 없었다나? 요행이 없었다네. 그들은 아침에 깨면 서로 인사 대신으로 살개 거취를 알아보곤 하였다. 살근 이 동네에는 커다란 암종이었다. 삭 때문에 아무리 농사에 사람이 부족한 때라도 젊고 튼튼한 사람은 동네의 젊은 부녀를 지키기 위하여 동네 안에 머물러 있지 않을 수가 없었다. 삭 때문에 부녀와 아이들은 아무리 더운 여름 저녁에라도 길에 나서서 마음 놓고 바람을 쐬어 보지를 못하였다. 삭 때문에 동네에서는 닭의 어리며 돼지우리를 지키기 위하여 밤을 새우지 않을 수가 없었다. 동네의 노인이며 젊은이들은 몇 번을 모여서 살글 이 동리에서 내어쫓기를 의논하였다. 물론 합의는 되었다. 그러나 내어쫓는데 선착할 사람이 없었다. 첨지가 선착하면 뒤는 내 담당하마. 뒤는 걱정 말고 형님 먼저 말해보시오. 제각기 삭에게 먼저 달겨들기를 피하였다. 이리하여 동리에서는 합의는 되었으나 살근 그냥 태연히 이 동네에 묵어있게 되었다. 며느년들이 조반이나 지었나, 손주놈들이 잠자리나 준비했나, 마치 그 동네의 모두가 자기의 집안인 것 같이 삭은 마음대로 이 집 저 집을 드나들었다. 아무개촌에서는 사람이라도 죽으면 반드시 조상 대신으로 살기나 죽지 않고 하는 한마디의 말을 잊지 않곤 하였다. 누가 병이라도 나면 에이, 이놈의 병 삭한테로 가거라 고하였다. 암종 누구나 살글 동정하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없었다. 삭도 남의 동정이나 사랑은 벌써 단념한 사람이었다. 누가 자기에게 아무런 대접을 하든 탓하지 않았다. 보이는 데서 보이는 푸대접을 하면 그 트집으로 반드시 칼부림까지 하는 그이였지만 뒤에서 아무런 말을 할지라도 그리고 그것이 살게 귀에까지 갈지라도 탓하지 않았다.
흥, 이 한마디는 그의 가장 큰 첫세 철학이었다. 흔히 곁동네 만주국인들의 투전판에 가서 투전을 하였다. 때때로 두들겨 맞고 피투성이가 되어서 돌아오는 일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그 하소연을 하는 일이 없었다. 한다 할지라도 들을 사람도 없거니와 아무리 무섭게 두들겨 맞은 뒤라도 하루만에 샘물의 상처를 씻고 절룩절룩한 뒤에는 또 이튿날은 천연이 나다녔다. 여가 아무개촌을 떠나기 전날이었다. 송첨지라는 노인이 그해 소출을 나귀에 실어가지고 만주국인 지주가 있는 촌으로 갔다. 그러나 돌아올 때에는 송장이 되어 있었다. 소출이 좋지 못하다고 두들겨 맞아서 부러지고 꺾어진 송첨지는 나귀 등에 몸이 결박되어서 겨우 아무개촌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놀란 친척들이 나귀에서 몸을 내릴 때에 절명되었다. 아무개촌에서는 왁자하였다. 원수를 갚자 명 아닌 목숨을 끊은 송첨지를 위하여 동네의 젊은이는 모두 흥분하였다. 제각기 이제라도 들고 일어설 듯하였다. 그러나 그뿐이었다. 아무도 앞장을 서려는 사람이 없었다. 만약 누구든 이때에 앞장을 서려는 사람만 있었더라면 그들은 곧 그 지주에게로 달려갔을지 모른다. 그러나 제가 앞장을 서겠노라고 나서는 사람은 없었다. 제각기 곁사람을 돌아보았다. 발을 굴렀다. 부르짖었다. 학대받는 인종의 고통을 호소하며 울었다. 그러나 그뿐이었다. 남의 일로 지주에게 반항하여 제 밥자리까지 때우기를 꺼림인지 용감히 앞서 나가는 사람은 없었다. 살글 여는 내려다보았다. 살근 여를 쳐다보았다. 가련한 인생아. 인종의 거머리야. 가치없는 인생아. 밥버러지야. 기생충아. 여는 살에게 말하였다. 송첨지가 죽은 줄 아나. 여위 말에 아직껏 여를 쳐다보고 있던 살개 얼굴이 아래로 떨어졌다. 그리고 여가 발을 떼려는 순간 얼핏 살개 얼굴에 나타난 비장한 표정을 여는 넘길 수가 없었다. 고향을 떠난 만리밖에서 학대받는 인종의 가엾음을 생각하고 그 밤은 여도 잠을 못 이루었다. 그 억분함을 호소할 곳도 못 가진 우리의 처지를 생각하고 여도 눈물을 금하지를 못하였다. 이튿날 아침이었다. 여를 깨우러 오는 사람의 소리에 여는 반사적으로 일어났다. 살기 동구 밖에서 피투성이가 되어 죽어 있다는 것이었다. 여는 살기라는 말에 눈살을 찌푸렸다. 그러나 의사라는 직업상 곧 가방을 수습하여 가지고 살기 넘어져 있는 데까지 달려갔다. 송첨지의 장례식 때문에 모였던 사람 몇은 여의 뒤를 따라왔다. 여는 보았다. 살개 허리가 기역자로 뒤로 부러져서 밭고랑 위에 넘어져 있는 것을 여는 보았다. 아직 약간의 온기는 있었다. 이코, 이코. 그러나 그는 정신을 못 차렸다. 여는 응급수단을 취하였다. 그의 사지는 무섭게 경련되었다. 이윽고 그가 눈을 번쩍 떴다.
이코, 정신드나 그는 여위 얼굴을 보았다. 끝이 없이 한참을 쳐다보았다. 그의 눈동자가 움직이었다. 겨우 처지를 깨달은 모양이었다. 선생님, 저는 갔었습니다. 어디를, 그놈, 지주놈의 집에 무얼? 여는 눈물 나오려는 눈을 힘있게 닫았다. 그리고 덥석 그의 벌써 식어가는 손을 잡았다. 잠시의 침묵이 계속되었다. 그의 사지에서는 무서운 경련이 끊임없이 일었다. 그것은 죽음의 경련이었다. 듣기 힘든 작은 그의 소리가 또 그의 입에서 나왔다. 선생님, 왜 보고 싶어요? 전 보고 싶 무엇이? 그는 입을 움직였다. 그러나 말이 안 나왔다. 기운이 부족한 모양이었다. 잠시 뒤에 그는 또다시 입을 움직였다. 무슨 소리가 그의 입에서 나왔다. 무얼 보고 싶어요. 붉은 산이 그리고 흰 옷이 아하. 죽음에 임하여 그는 고국과 동포가 생각난 것이었다. 여는 힘있게 감았던 눈을 고즈넉이 떴다. 그때의 살게 눈도 번쩍 뜨이었다. 그는 손을 들려고 하였다. 그러나 이미 부러진 그의 손은 들리우지 않았다. 그는 머리를 돌이키려 하였다. 그러나 그럴 힘이 없었다. 그는 마지막 힘을 혀끝에 모아가지고 입을 열었다. 선생님, 왜, 저것, 저것, 무얼? 저기 붉은 산이, 그리고 흰 옷이, 선생님, 저게 뭐여요? 여는 돌아보았다. 그러나 거기는 황막한 만주 벌판이 전개되어 있을 뿐이었다. 선생님, 노래를 불러주세요. 마지막 소원 노래를 해주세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여는 머리를 끄덕이고 눈을 감았다. 그리고 입을 열었다. 여위 입에서는 창가가 흘러나왔다. 여는 고즈넉이 불렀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고즈넉이 부르는 여위 창가 소리의 뒤에 둘러섰던 다른 사람의 입에서도 숭엄한 코러스는 울리어 나왔다. 무궁화 삼천리 화려 강산, 광막한 겨울의 만주벌 한편 구석에서는 밥버러지 이코의 죽음을 조상하는 숭엄한 노래가 차차 크게 엄숙하게 울렸다. 그 가운데 이코의 몸은 점점 식어갔다. 해설 1932년 4월 삼천리 25호에 발표. 어떤 의사의 수기라는 부제를 갖고 있다. 이 작품은 비도덕적이고 몰염치한 인물인 삭까지도 숭고한 민족 정신을 구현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특히 그가 죽어가면서 붉은 산과 흰 옷이 보고 싶다는 말을 남기는 대목은 주제를 극명히 제시한다. 붉은 산은 환경에 굴복하지 않으려는 등장인물들의 민족주의적 의식에 바탕을 둔 작품이다. 이 작품은 부제에서 알 수 있듯이 어떤 의사의 목격담을 적은 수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방법은 이 작품의 사실성 확보에 매우 효과적으로 보인다.
일제강점기 만주로 이민가서 살던 우리 민족이 이민족에게 겪은 수난사를 살기라는 한 인물의 특이한 삶을 통해 구체화하면서 조국 독립의 절실함을 표출하고 있다. 1인칭 관찰자 시점의 주체인 나, 소설 속에서는 엿은 의사 신분으로 관찰 대상인 정익호, 삭의 기이한 행동을 추적하여 마침내 그 행동의 이면에 깃든 민족 정신을 밝혀주는 소설 전개상의 중요한 한 계기적 인물이 되고 있다. 김동인으로서는 유난히 역사의식을 내세우고 있는 작품이다. 전체 소설의 약 절반 분량을 삭 정인호, 위인간 됨됨이와 그에 대한 타인들의 태도 서술에 할애하고 있는데, 이것은 작품 후반부에서 삭이 보여준 돌발적이고 충격적인 사건의 의미를 더욱 뚜렷이 부각시키는 효과를 지닌다. 즉, 주제 제시의 효과를 노린 것이다. 인간다운 면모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삭, 이 아무도 엄두를 못 내는 일을 해내었다는 것이다. 이것은 어떤 인간에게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순수하고 숭고한 인간의 단면이 들어있다는 인간 신뢰의 표현이며, 이역땅에서 함께 불행하게 살아가는 동족에 대한 동포애, 나아가서는 떠나온 조국 산하와 민족에 대한 애정과 향수로 발전되고 있다. 제목, 붉은 산, 은 흰옷과 함께 조국의 또는 조국 산하와 민족에 대한 향수를 상징하는 것으로 이 작품의 정신적 배경이자 제재이기도 하다. 또 삭은 보국을 떠나 유랑하는 우리 민족을 상징하고 있으며 송첨지의 죽음은 만주에 흘러들어가 사는 우리 동포의 비극을 상징한다. 살근 마음속으로만 비분관계할 뿐인 백의민족의 무기력함을 박차고 만주인을 향해 복수를 꾀한다. 살기 임종시하는 말에서 붉은 산과 흰옷 입음은 우리 국토와 결의를 그리는 것으로 조국에 대한 애정과 향수를 나타낸다. 다만 마지막 삭 위 죽음 부분에 있어서는 전반적으로 감동적이나 너무 낭만적으로 대화를 처리한 듯하여 감정을 절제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다. 이 작품은 1932년 4월호 삼천리에 실린 단편소설이다. 당시 일제는 대륙 침공의 야욕으로 서슬이 푸르렀다. 그런 상황을 고려해보면 이 작품에서는 상당히 강한 민족의식이 검출된다. 삭은 제 고장을 잃고 이국을 떠도는 우리 민족의 상징이다. 그는 마음속으로만 비분간계할 뿐인 백의민족의 무기력함을 박차고 나선다. 그리고는 어진 송첨지를 죽인 만주인을 향해 복수를 꾀하는 것이다. 그러면서도 그 인종에 잡혀 머릿속으로 그리는 붉은 산과 흰옷은 우리 국토와 결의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다.